변호사님, 최근 뉴스에서 화제가 됐던 탄광 경비원 사망 사건 아시나요?
예, 뭐 삼월 초에 기사가 좀 되었던 것 같은데 나이가 좀 많으시던데 팔십일 세 되던 분이 예전에 탄광에서 일했던 이력이 있고 갱도에서 일하시다가 광업소의 경비원으로 장기간 근무를 하시다가 팔십일 세가 되던 해에 폐암을 진단을 받고 사망하셨다라는 기사를 어, 접했습니다.
그 소송 어떤
뭐 판결문은 좀 봐야 되겠지만 기사의 내용으로 보면 최초에 이제 근무를 시작하면서 이, 삼 년간은 갱도 내, 갱내에서 작업을 했고 갱도 내에서 작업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바로 앞에서 이제 경비 업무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탄광의 주변에 있는 인근 마을 사람들 상당히 떨어져 있어도 그 인근 사람들이 다른 지역의 주민들보다 폐암 발생률이 십 배 이상 증가했다는 통계자료 등이 있어서 그렇다면 갱도에서 일하지 않더라도 광업소 주변에서 경비를 하면서 그 호흡기로 유해물질을 흡입한 양이 상당할 것이라고 인과관계가 인정이 된다라고 법원은 보았던 것 같습니다.
흡연으로
음, 뭐 공단 측 주장이라든가 뭐 상식적으로도 흡연이 폐암의 원인이라는 거는 일반 상식으로도 통용이 되죠.
사망
근데 이제 담배를 뭐 하루에 한 갑씩 피우셔도 구십 세까지 말짱하신 분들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뭐 흡연으로 인해 사망한 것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흡연과 작업 환경으로 인한 유해물질이 병합을 되어서 그게 폐암의 공동 원인이 되었다라고까지는 이르를 수 있다고 재판부는 봤을 것 같아요.
수검자들에게 인과관계를 인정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이게 쉽지는 않는데 여기 이제 재판부가 피해자 쪽에 감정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조금 어, 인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갱도에서 일하시는 걸 시작했다고 했거든요. 그리고 사망하신 건 팔십일 세가 되었고 경비 업무를 하시는 거를 했을 때는 이미 육십오 세 정도가 됐을 건데 퇴직하고 나서 십오 년 후에 발병이 하셨다는 거죠. 그래서 아마 똑같은 케이스가 다른 법원에 갔을 때는 결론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케이스를 가지고 아, 모든 게 다 인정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위험한 생각이에요. 예, 요거는 좀 약간 특수한 케이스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이렇게 특수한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기사도 화제가 됐었다고, 어, 볼 수 있겠죠.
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부동산 관련 영상을 보시고 싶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법무법인 정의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